안녕하세요. 취미전도사 김향숙입니다. 목련이 피는가 했는데 벌써 아쉬운 작별을 했네요. 벚꽃이 피었던 지난 열흘은 비바람이 불지 않아서 꽃 구경하기 좋았습니다. 꽃 피는 계절 봄이 되니 산으로 들로 하이킹도 가고 나들이도 많이 가더라고요. 나들이 갈 때 필수품 하면 물이 있어야겠고 스마트폰을 꼭 들고 가야 합니다. 모바일 이용은 현대사회에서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하죠. 모바일 기기를 이용하여 다양한 정보를 쉽게 얻을 수 있고 언제 어디서나 인터넷에 접속할 수 있기 때문인데요. 오늘은 스마트폰에서 다양한 정보를 얻을 수 있는 아숙업에 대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아숙업은 인공지능 서비스로 카톡을 통해 궁금한 것을 묻고 대화를 이어나갈 수 있는데요. 검색도 할 수 있지만 자연스러운 한국어 대화가 가능해요. 남녀노소 누구나 건강 메이트를 활용하면 건강 식단 짜기를 해줍니다. 예를 들어 고혈압에 도움이 되는 음식 알려줘 라고 음성으로 메시지를 보내면 친절하고 길게 충분한 답을 보내줍니다. 시간과 장소에 구애받지도 않아요. 요리, 여행, 문화, 종교 등 다양한 분야의 정보를 제공해 줍니다. 를 받으려면 어떻게 하느냐고요? 아주 간단합니다. 카톡 친구 추가하기와 비슷한데요. 채널 추가란 특정 채널을 구독하여 해당 채널에서 제공하는 정보나 콘텐츠를 받아보는 기능입니다. 카톡이나 페이스북, 인스타그램 같은 소셜미디어 플랫폼에서 제공되며 사용자가 원하는 채널을 추가해서 편리하게 정보를 받아보는 거예요. 카톡 앱을 실행하시고 친구 목록 화면에서 상단에 보이는 돋보기 아이콘을 선택해 다음 화면으로 이동합니다.
검색창에 아숙업을 입력하고 채널 추가 버튼을 누르면 끝이에요. 참 쉽죠? 요금이 더 들지도 않고 마이크 버튼을 눌러 음성으로 주문하면 필요한 답을 해줍니다. 친구나 선생님이 바로 옆에서 조언해 주는 것 같은 기분이 들더라고요. 설치가 끝나고 챗지피티 어플 아숙업을 사용하기 위해서는 하단에 새로운 대화 시작을 선택하세요. 궁금한 것을 마음껏 물어볼 수 있게 된 거예요. 제가 마이크 버튼을 누르고 음성으로 사월에 나들이 가기 좋은 곳을 추천해줘 했더니 끝나기가 무섭게 답이 왔어요. 사월에 나들이 가기 좋은 곳 중 하나는 벚꽃이 만개하는 곳입니다. 여의도, 윤중로, 경복궁, 진해 등이 있습니다. 또한 봄에 피는 꽃들을 감상할 수 있는 수목원이나 식물원도 좋은 나들이 장소입니다. 이렇게 궁금한 것을 알려주기도 하고 책을 찍어 올리면 내용을 요약해 주기도 합니다. 마시멜로 이야기라는 책 표지를 찍어 내용 요약해줘 했더니 이 책은 마시멜로를 이용한 자기개발 이야기로 마시멜로를 먹는 것이 미래의 성공을 위한 지혜라는 메시지를 전달한다고 요약을 해주었습니다. 이미지도 생성해 주는데요. 모자를 쓴 호랑이를 그려줘 했더니 세상에 없던 이미지를 그려줍니다. 프로필 생성도 해줘요. 갤러리에서 사진을 선택해 전송하면 젊게 바꿔주더라고요. 많이 활용해 보시고 신박해지는 시간 즐기시길 바랄게요. 마지막으로 입력한 텍스트와 사진은 서비스 공급자인 업스테이지에 전송되므로 대외비 정보는 주의하세요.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도 유익한 정보로 찾아올게요.